자, 엔비디아 주주분들 안녕하십니까? 엔비디아의 주가가 오늘 실적 발표를 앞둔 상황에서 마이너스 영 점 칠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 그리고 지금 시간 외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뭔 일이 벌어졌길래 이런 하락이 나오는지, 뭔가 잘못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럼 이번 영상을 통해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일단 이번에 엔비디아가 예상했던 실적은 매출은 삼백삼십 달러에 그리고 수익은 주당 영 점 육구 달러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나온 실적을 보시면 매출은 삼백오십일억 달러를 달성을 하면서 전년 대비해서 구십사 퍼센트나 증가했고, 주당 순이익도 영 점 칠팔 달러를 기록을 하면서 기존의 예측치를 웃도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런 역대급 성장을 기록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그렇게 뜨겁지만은 않죠. 왜냐하면 일 분기 때 이미 이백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리고 이 분기 때도 백이십이 퍼센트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도파민에 절여져서 구십일 퍼센트 요 정도 따위로는 사람들이 반응을 하고 있지 않고 있어요. 이게 진짜 안타까운 일인데, 자, 다른 기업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전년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만 올라가도 어마어마한 성장을 기록을 했다라고 봅니다. 그렇게 되면 뭐 갭상승으로 띄운 다음에 난리 나죠. 근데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역대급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구십일 퍼센트라는 성장도 사람들이 만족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어찌 보면 말이 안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 다만 확실한 것은 지금 엔비디아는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 거고, 이 성장률은 당연히 둔화될 수밖에 없는 게 이치예요. 그래서 여기서 약간의 조정을 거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실적을 바탕으로 계속 올라갈 겁니다. 실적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못 올라갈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분기 발표 때도 이렇게 발표 이후에 하락이 나왔지만 결국에는 다시 신고가를 갱신해 나가면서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때처럼 시장의 폭락이 동반되지 않기 때문에 금방 회복을 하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해 나가면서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잠깐 흔들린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흔들릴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뭐 그 내용을 좀 자세하게 뜯어보면, 이 데이터 센터에서 삼백팔 달러의 매출이 발생을 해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그 다음을 이어가고 있는 게 게이밍 및 에이아이 피씨에 있는 반도체가 삼십삼억 달러, 그리고 또 눈에 띄는 성장을 보이고 있는 게 바로 자동차 분야인데, 자동차 반도체 쪽으로 지금 한참 성장을 하고 있는데 전년 대비해서 칠십이 퍼센트나 증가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이 규모 면에서 데이터 센터를 따라올 수는 없지만 이 반도체의 성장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사 분기 전망은 삼백칠십오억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래도 우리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 주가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는 원동력을 볼 수 있는 게, 자, 이번에 젠슨 황이 이야기하기를 기존에 예측했던 것보다 이번 분기에 더 많은 블랙웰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생각보다 시스템 구축이 잘 되었고 블랙웰 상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블랙웰이 정상적으로 출시가 되고, 그리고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양을 출하를 하면서 사 분기 매출이나 그 이후의 매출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는 지난번과 다르게 뭐 시간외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하락하긴 했지만 기존에는 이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마이너스 육십구 퍼센트나 떨어질 정도로 시장의 반응이 굉장히 냉담했단 말이에요. 그에 비해서 이번에는 조금 온전한 반응을 보이고 있고 약간의 조정을 거치더라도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 실적 발표를 종합을 해보면 예상치보단 높아요. 하지만 최고치로 잡은 수치보다는 좀 낮기 때문에 이 시장의 반응이 좀 미지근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속 성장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 분기에 출시될 블랙웰도 예상치보다 더 많이 나온다라고 했으니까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래서 당장에 여기서 조금 조정을 거치더라도 여러분들이 여기서 크게 흔들릴 필요는 없다. 어차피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것은 이것보다 더 높은 곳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상승 모멘텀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은 추가적인 매수나 매도보다는 홀딩을 하면서 상황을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추가적으로 매수해야 되는 시점은 분명히 이제 내년 초가 되면은 한 번이 시장이 하락한 사태가 발생을 할 거예요. 시장이 떨어지면서 주가가 떨어져 줄 때 우리한테 또다시 엄청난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그때를 노려보면서, 그리고 그 전에 우리가 시장이 이렇게 떨어지기 전에 한 번은 매도를 해야겠죠. 일부 차익 실현을 한 다음에 더 싼 가격에 이 종목을 주워 담을 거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매일같이 제가 영상을 찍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도 매일같이 영상을 챙겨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가끔 이렇게 매매 타점이 나와도 놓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 이런 매매 타점들 놓치지 말고 잡아가시라고 제가 별도로 무료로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엔비디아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 다른 경쟁사가 못 따라올 정도로 이쪽 시장을 거의 독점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물론 잠재적으로 이제 앞으로 뭐 에이엠디나 이쪽에서 에이아이 칩을 출시할 거라고는 하지만 이미 격차가 이만큼이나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상승 궤도에 있는 엔비디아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안겨다 드릴 종목이라는 것은 변함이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엔비디아 주주분들 뭐 멘탈 관리 차원에서 이렇게 새로운 소식이라든가 여러분들이 주목할 만한 내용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전달드리고 있고, 그리고 거기다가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매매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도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운명 공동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우리 함께 매매하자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저희 채널은 아직 초기 채널이기 때문에 빠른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면서 성장해 나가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제가 직접 쓴 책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인데, 저도 주식을 처음 시작을 할 때 남들처럼 이렇게 개인 투자자로 시작을 했고 직장을 다니면서 시작을 하면서 뭐 깡통도 차보고 개미털기도 당해보고 이런저런 경험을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수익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데요. 자, 책 내용은 주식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도 이렇게 정리해둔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 중이지만 제가 이 수익은 포기하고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정보들 많이 적어놨으니까 이 책 한번 받아보신 다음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향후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프리미엄 배당주 종목들 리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최근 삼 년간 주가 상승과 지속적인 배당률을 보였던 종목, 그리고 매출 규모가 뭐 일억 달러, 영업이익은 이십 퍼센트 이상인 종목들, 거기다가 금리 인하 수혜까지 기대되는 종목을 list up해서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종목을 투자하신다라고 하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만들어 가시라고 이 종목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이런 혜택들 받아가실 분들 이 이벤트에 참여하셔가지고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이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이 두 가지 혜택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는 혜택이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